네, 여러분, 소백자연입니다. 아, 오늘 삼월 이십이일 아, 월요일 아침입니다. 아, 세 번째 영상인데요. 아, 이번에는 아, 용순이를 또 보고 싶어서 어, 이 안에 들어와 봤습니다. 똑순이가 밖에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다 보니까 아, 바닥이 좀 많이 지저분해졌네요. 제가 이제 좀 날이 어, 이따 좀 햇빛 좀 뜨고 어, 따뜻해질 때 그때 아, 또 걸레로 어, 싹 닦아내고 깔끔하게 아, 이놈들 또 어, 좋은 환경이 있도록 어, 제가 청소를 이따가 싹 할 겁니다. 아, 우선 먼저 이놈들 어, 움직이는 거 어, 어떻게 아, 또 어, 모녀간에 어떻게 또 잘 노나 우리 한번 돌려봤습니다. 예. 용순아, 똑순아, 너 저좀 저쪽으로 가봐. 용순이 좀 한번 보자, 안마. 용순아, 이리 와봐. 용순아, 아이, 똑순아, 저리로 가봐. 아, 저리로 가봐, 이 새끼야. 이리 와봐. 똑순아, 안 되겠다. 너 일단 나가. <laughs> 너 일단 덕성이하고 조금 놀다가 와. 가. 예, 이게 좋겠어요. <laughs> 에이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아이고, 기지개 한번 피고. 용순아, 이리 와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발 좀 만져보자. 아유, 우리 저 똑순이가 저 요만할 때, 아, 요- 요보다는 조금 더 컸을 때죠. 걔가 그 사십삼 일 만에 데리고 왔나 그래요, 똑순이를. 그때 이 똑순이가 굉장히, 어, 말하자면 이 용순이의 모견, 용순이의 어미가, 똑순이가, 어, 제가 분양받았을 때 경계심이 엄청나게 심했어요. 진짜. 예, 정말 막 얼레고 달래고, 어, 한 하루 반나절인가 이틀 만에 제가 막 그냥 꼬셔갖고, 어, 이렇게 경계를 풀었어요. 예, 그래서 제가, 어, 그 전에 그, 어, 자연인 생활할 때 그 컨테이너 농막에서 생활했어요. 그 산 밑에. 예. 그 전에는 이제 텐트에서 좀 생활하다가, 어, 그래서 그 농막에서 이제 그 똑순이를, 어, 거기서 이제 제가, 어, 데리고 있었는데 변을 한, 어, 진짜 한 삼 일, 사 일 만에 변을 봤어요. 한꺼번에 한 다섯, 여섯 번 넣더라고. 밖에 내놨더니. 예. 또 그 녀석이 그렇게 이제, 어, 똑순이가 경계를 했는데 요 녀석도 또 용순이도 또 그러네. 이제 조금 풀었어요, 놈은 이제. <laughs> 바로 봐, 그래. 응? 그래. 주인 냄새 맡아. 주인 살색 냄새, 살냄새다. 살색이래. 옳지, 옳지. 옳그, 그래, 발도, 발도, 발도. 발도 이렇게 봐. 우리 똑순이도 애기 때 이랬는데 내가 살살 발 만지면서 접근을 했는데. 아, 이리 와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옳지, 옳지. 아이고, 그래. 어이, 용순아, 그래야지. 싫어? 이리 와봐.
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아이고, 이쁘다. 입 좀 벌려봐. 턱 좀 간지러 줄게. 입 안 벌려 이제? 어쭈구리, 어쭈구리, 어쭈구리. 악수 한번 해. 옳지, 악수. 이제 이쪽 손 악수. <laughs> 예, 아빠를 제가 손으로 표현을 할게요. 아팔이라고 안 그러고. 용순아, 악수. 손 좀 줘봐. 손 좀 줘봐. 옳지, 옳지. 어이, 이쁘다. 어이, 어이. 아유, 바깥에 순돌이 저거 칸막이를 제가 벗겨냈더니 시끄럽네, 순돌이 때문에. <laughs> 우리 또 이 귀염둥이 어, 용순이를 한번 이렇게 또 보여드리게 드리려고 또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. 아, 용순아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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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이쁘다. 오, 발도 주고. 그래, 고마워. 또 한 번 줘. 발, 옳지. <laughs> 발, 옳지. 옳지. 발, 발. 이, 어, 이발 줄 거야. 그래. 이 손. 손이래, 손이라 이렇게. 이 손 또, 옳지. 자, 이쪽. <laughs> 아이고, 저 놀자고. 그래, 놀아보자. 그래, 그래, 그래. 줘봐. 옳지. 악수. 옳지. 이 손, 이 손. 이 손 줘. 옳지, 옳지. 이쪽. 옳지. 그 손만 줄 거야. 자, 이쪽 손도 줘봐. 열어봐. <laughs> 이리 와봐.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이리 와봐. 어크, 아이고, 막 재롱 부리고 난리 났다. 옳지, 그래, 그래, 그래. 옳지. 악수. 어이구, 아, 이빨이 나갔고요. 아, 간지럽네, 간지러워. 응? <laughs> 깨물어봐. 깨물어봐. 저번에는 송곳니 하니까 조금 따끔하던데. 물어봐. 옳지, 옳지. 어. 아이고, 안 되겠다. 나가봐야 되겠어요. 뭐야? 왜 그래? 아, 저 순돌이님이 그래, 순돌이 놈이. 순돌이님이 자꾸 산웅이를 혼내는 것 같아요. 어차.
용순아, 용순아, 이리 와. 옳지, 옳지, 옳지. 어이, 발도 쪄줄 거야? 손? 어, 그래, 그래. 손이라 그럴게. 물어봐. 옳지. 옳지. 발은 잘 주네. 손은 잘 주네. 아이, 습관이 되다 보니까 자꾸 발이라 그러네요. 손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. 이 손 줘봐. <laughs> 용순아, 용수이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용순아, 이리 와봐. 옳지, 옳지, 옳지. 어이구, 이뻐라. 어이구, 이뻐. 옳지. 어이구, 옳고, 옳고. 옳지, 옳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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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이빨이 막 그냥. 아따고, 아따고. <laughs> 이제 조금 따갑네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옳고, 옳고. <laughs> 옳지. 발 줘, 손 줘, 손, 손, 손 줘, 손 줘. 이리 와봐. 발 줘, 그러면은. 발 줘, 발 줘. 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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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이쪽, 옳지. <laughs> 옳지. 어이구, 이리 와봐. 옳지. 이발 줘. 이쪽도. 곧잘 뛰다니네, 이제. 옳지, 옳지. 아이고, 잘 논다. 용순아, 이리 와봐. 이리 와. 이리 와. 용순아, 옳지, 옳지. 옳지. 에이, 그래. <laughs> 아이, 잘 논다. 아이고, 잘 논다. 아이, 그래. 또 깨물어? 알았어요. 깨물어봐. 깨물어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옳지. 아이고. 아야, 아야, 아야. 어우. 이빨이 뾰족하니까요. 어금니를, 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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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곳니를 깨물으니까 따끔따끔하네. 엉. 니 예비 닮았어? 순돌이 닮으면 안 된다, 용순아. 이리 와. 응? 이리 와, 용순아.
용순아, 이리 와봐. 옳지, 옳지, 옳지. 아이고, 잘 논다. 어이구, 어이구, 이리 와봐. 옳지. 이리 와봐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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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어이구, 악수 또 악수. 어이구, 옳지, 옳지. 어이구, 어이, 신났다. 어이, 신났다. 이리 와봐, 용순아. 용순아, 이리 와봐. 용순아, 이리 와봐. 옳지, 옳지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어이구. 점점 이뻐져 갑니다. 옳지. 옳지. 아야, 아야, 아야. 아이고, 아이고. 오. <laughs> 아이고, 물었어? 옳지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용순이, 용순아, 이리 와봐. 아유, 제가 좀 목소리 톤이 높았나? 놀라는 것 같네. 용순아, 이리 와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용순이 삼월 이십이일 세 번째 영상에서 아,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남은 시간도 어, 즐거운 시간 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